자, 실수 t에 대해서 곡선 y는 x세제곱 위의 점 t, t세제곱과 직선 y는 x 플러스 6 사이의 거리를 gt라고 하자. 자, 여기까지 딱 읽고 나서 뭐 어렵지 않네, 뭐 이런 생각이 들죠. 얘랑 얘 사이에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의 공식을 쓰면 루트 2분의 루트 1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 그죠? 이런 거 다 안 해줘도 되죠. 절대값 t 빼기 t 세제곱 더하기 6 절대값, 이게 뭐가 됩니까? 이게 gt라는 함수가 된다고. 그러면요, 이 기분이 얼마나 좋은 일이냐면 함수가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출발하는 거야. 이렇단 얘기는요, 쉬운 문제라는 얘기예요. 그냥 쉽게 풀린다는 겁니다, 이 문제는. 자, 일단은 뭐 그럼 기역에서 얘기를 하는 걸 좀 보면은 함수 gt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하겠느냐라는 질문을 했는데 사실상 절대값을 연속하는 함수에 씌운다고 해서 이 함수가 불연속해지지 않습니다. 절대. 뭐 실수배는 물론이고요. 절대값을 씌우는 것에 대한 표현, 예를 들어서 이런 애죠. 우리가 절대값 함수로 배우는 대표적인 함수인데 이거 언제 배웁니까? 연속이지만 뭐 하지 않을 때? 미분 가능하지 않은 함수를 배울 때 이 함수를 배운단 말이야. 여기 있잖아요. 연속은 한다니까. 연속하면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대표적인 함수야. 근데 연속이냐고 물어봤어요. 당연합니다. 이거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맞다 하고 이제 넘어가야 되는 부분인 거고, 그러면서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 여기를 물어봤으니까 여기도 물어보겠네 라는 생각을 하면 어김없이 디귿에서 미분 가능성에 대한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공부를 좀 많이 하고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기출문제에 숙달돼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 눈에 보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어? 그쵸? 그래서 니은에서 이제 곁다리 질문을 좀 하나 하는데 이게 뭐냐면 GT는 0이 아닌 극소값을 갖는다. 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0이라는 극소값을 하나 가지긴 가지나 봐요. 근데 이제 0이 아닌 극소값을 또 하나 갖겠느냐, 뭐 이런 식의 질문인 것 같습니다. 뉘앙스 자체는 뭐 아닐 수도 있고요. 어쨌든 보면은 자, 봐봐, 잘 봐. 이런 걸 분석할 때도 이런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응?
아무 의미 없다고. 이런 게 뭐 극소값의 값이나 뭐 이런 것들은 변화시킬지언정 극소값이 생기는 지점이라든지 그런 것들, 뭐랄까, 뭐 연속 가능성, 미분 가능성 이런 거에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해요. 영향을 주는 건 절대값이죠. 그지? 일단은 절대값 안에 있는 함수가 정확하게 분석이 돼야지 절대값을 씌웠을 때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절대값을 씌우기 전인 이 안쪽에 있는 함수를 뭐라고 해볼까? 뭐가 좋겠어요? F 안 나왔네. FT라고 합시다. 이 부분을 이제 FT라고 하면은 이제 FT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 함수를 분석하기 위해서 반드시 미분해야죠. 우리 미분 왜 배운다고? 그래프 분석하려고 배운다고. 그럼 당연히 이제 써줘야죠. 극대극소가 언제 생기는지를 판단을 해줘야 되고, 극대극소가 이제 이 부분을 보면 3t제곱이 1일 때 나오니까 t제곱이 3분의 1일 때 나오고, 그럼 이제 루트 3분의 1인 지점들에서 이제 이렇게 극대와 극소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함수 자체가 최고차항의 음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의 그래프 개형을 가질 겁니다. 근데 이제 0에서의 함수값이 6이니까 조금 약간 사실적으로 그려보면 얘가 음수가 되진 않을 것 같고요. 뭐 대충 이런 식의 함수를 그리지 않을까? 그쵸? 좀 삐꾸다. 요렇게 해서 대충 요 정도 점을 요렇게 있는 요런 3차, 그냥 봅시다. 요런 3차 함수가 되지 않을까 싶다라는 거예요. FT가. 그쵸? 그럼 이제 절대값을 씌웠을 때 영향을 받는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 떨어지는 이 부위야. 이 부위는 이제 얘가 함수값이 0이 되는 부분이죠. 어디야? 2예요. 2. t는 2입니다. 요 지점이에요. 요 지점에서 이렇게 꺾여 올라갑니다. 이렇게. 당연히 이 지점에서 이제 뭐 극값일 리는 없으니까 3차 함수에서 가질 수 있는 극값의 최대가 두 개죠. 두 개 이미 다 나왔으니까 여기가 이제 뭐 극값이 될 수가 없으니까 뭐 안 그래도 뚫고 지나가고 있죠, 그냥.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이제 미분 불가능한 지점이 될 거예요. 그럼 뭐 자연스럽게 이제 디귿이 해결이 되죠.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미분 불가능이죠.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뭐 함수값은 이렇게 이제 얘에 의해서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 큰 의미 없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0이 아닌 극소값을 갖겠느냐라는 질문을 했는데 지금 여기에서 0이라는 극소값을 가지고 있죠. 얘 극값이지. 그죠? 일단 0에서 극소값을 가지는 것은 확인이 됐고, 그럼 이 지점 말고 또 극값이 있겠느냐 이 질문이죠. 여기 있잖아. 그쵸? 니은도 맞다라는 판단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사실상 뭐 우리 기역, 니은, 디귿 문제 많이 할 때 뭐 기역은 그냥 풀리고, 그죠? 기역은 그냥 풀리고 니은 조금 고민하고 디귿은 뭔 말인지 모르겠다가 니은, 기역 여기서 이제 끌어와가지고 오, 오케이, 이 부분도 이제 확인이 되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푸는 게 일반적인데, 이 문제는 거의 뭐 혼혈인체? 뭐 완전 일심동체? 그죠? 기역을 풀고 나서 니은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리하면서 디귿까지 같이 정리가 돼버리는 그런 문제죠. 사실상 여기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한 파악이 바로 됐다면 뭐 당연하게 이 부분도 같이 가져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다시 한번 문제를 보면 이 부분부터 정리가 안 된 사람은 사실 뭐 이런 개념을 모른다라고 하기보다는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내가 과연 이 문제를 풀 수 있을까? 이런 이제 자신감이 좀 많이 결여돼 있는 상태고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해설을 많이 들으셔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 부분은 좀 많이 들으면서 아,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런 부분들을 좀 챙기셔야 되는 거고, 그다음 기역에서 이런 연속 표현들, 미분 가능성에 대한 표현들 익숙해져야 됩니다. 미분 가능성 문제 많이 풀어보면서 익숙하셔야 되고, 이제 유형에서도 얘기를 하지만 미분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평가원이 가장 많이, 가장 많이 데리고 오는 함수가 뭐냐면 절대값 함수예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미분 불가능한 지점을 만들 수 있는 가장 쉬운 툴이 절대값이에요. 그러니까 절대값이 나오면 반드시 이제 연속은 하지만 미분은 불가능하다. 이 지점 반드시 이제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니은은 그냥 사실 곁다리 질문이죠. 뭐 기역이랑 디귿 요렇게만 딱 물어볼 수가 없으니까 이제 니은 물어보는 건데, 사실상 제가 봤을 때는 디귿 다음에 니은이 와야 되지 않았었나, 뭐 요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그래도 끝판왕은 이제 미분 가능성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죠. 절대값 함수가 나왔을 때, 그쵸? 요 부분 좀 체크해 가시고, 여기서 이제 필요한 유형은 미분 가능성에 대한 판단 유형, 그리고 이제 그래프의 개형 유형, 요쪽 부분에 대한 파트가 확실하게 연습이 돼야 됩니다. 됐죠? 해설은 여기까지 하죠.